근력이 예전 같지 않으신가요? 삼십 대부터 근육은 매년 일 퍼센트씩 감소하여서 팔십 대에는 삼십 대 근육량의 약 사십오 내지 오십 퍼센트만 남게 됩니다. 저번 주에 계란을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를 말씀드렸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계란을 어떻게 먹어야 근육 생성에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설명드릴 거니까 잘 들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이은성 약사입니다. 우리의 근육은 매일 분해되고 새로 생성됩니다. 나이가 들면 생성보다 분해가 많아져서 근육이 점차 감소하게 되죠. 예전만큼 힘을 못 쓰고 잘 떨어뜨리거나 균형 잡기가 힘들어서 잘 넘어지고 심지어는 거동조차 불편해집니다. 꾸준한 근력을 키우는 운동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단백질 섭취가 없이는 근육이 생성될 수가 없습니다. 재료가 꼭 필요한 거죠. 단백질을 드시고 싶을 텐데 이가 부실해서 고기를 씹기는 힘들고 우유는 속이 부글거려서 못 먹겠고 계란은 콜레스테롤 걱정이 돼서 못 드셨던 분들, 오늘 그 걱정을 덜어드리겠습니다. 계란의 콜레스테롤은 크게 걱정할 부분이 아니라는 것을 저번 주 계란 이렇게 먹으면 치매 걱정 사라집니다 라는 영상에서 알려드렸고요. 자세한 내용은 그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계란 한두 개 정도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근육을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글루타치온 생성을 늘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글루타치온이 체내 단백질을 합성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이죠. 글루타치온은 사실 체내에서 시스테인, 글루탐산, 글리신 이 세 가지의 아미노산을 이용해서 생성됩니다. 하지만 체내 글루타치온은 나이가 들면서 사십 대부터 매년 십오 퍼센트씩 감소해서 노년에는 많이 줄어들게 돼요. 그래서 근육이 자꾸 감소하는 거예요. 육십 대 이상 필수 영양제 편에서 제가 글루타치온은 꼭 드셔야 될 영양제로 추천해 드렸었는데요. 계란을 드시면서 글루타치온 영양제를 꾸준히 드시면 좋습니다. 물론 음식으로 글루타치온을 섭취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글루타치온이 많은 음식으로는 아스파라거스, 늙은 호박, 수박 등이 있습니다. 늙은 호박으로 죽을 끓여서 계란을 곁들여 드시는 것도 좋겠고요. 계란 먹고 난 후식으로 여름철이라면 수박을 먹는 것도 나쁘진 않겠네요. 셀레늄을 먹어주는 것도 글루타치온을 늘리는 방법입니다. 셀레늄이 많이 들어있는 식품은 브로콜리, 마늘, 부추, 양파, 파슬리, 감자, 견과류, 오트밀 등입니다.
이렇게 글루타치온이나 셀레늄이 풍부한 음식과 계란을 드신다면 계란의 단백질을 이용하여 더욱더 효과적으로 근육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근육 생성을 위한 꿀팁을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잘 들어주세요. 계란이 좋다고 계란과 채소 샐러드를 먹고 난 후에 운동을 열심히 해봤자 근육 생성에 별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아니, 언제는 좋다며. 무슨 말인 거 아니? 먹는 순서가 중요합니다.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두 가지의 목적이 있을 겁니다. 하나는 근육을 키우고 싶은 분이 있겠고, 또 하나는 지방을 빼서 다이어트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자, 오늘 영상을 클릭해서 들어오신 분들은 지방을 빼는 다이어트를 위한 목적이 아니라 근감소증을 막고 근육을 키우고 싶으신 분들만 들어오셨을 거예요. 지방을 태우는 작용은 공복 상태가 오래 지속되었을 때 나타납니다. 공복 유산소 운동을 하면 지방을 분해하거나 근육에 저장된 글리코겐을 분해해서 에너지원으로 쓰려는 이화작용이 나타납니다. 다이어트의 정석처럼 불리는 저탄고지 식사나 간헐적 단식, 공복 유산소 운동 등은 살 빼는 게 목적이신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공복에 운동하는 것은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웬만해선 심각한 근손실을 유발하지 않지만 공복에 과도한 운동을 하거나 나이 드신 분들이 그렇게 하는 경우에는 근손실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육을 키우고 싶을 때는 탄수화물을 섭취하고 인슐린이 몸에서 분비될 때에 운동을 열심히 합니다. 에너지원으로 바로 갖다 쓰는 게 탄수화물이고 인슐린은 동화작용, 즉 합성하는 쪽으로 작용하는 호르몬이에요. 물을 충분히 마셔주면 더 효과가 좋습니다. 운동 후에는 단백질을 먹어줘야 하는데요. 단백질 식품을 먹어주거나 단백질 영양제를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단 무엇이 들어있는지 확실치 않은 헬스 보충제는 빼고요. 운동 후 계란 요리와 야채를 섞은 요리를 먹게 되면 단백질이 근육을 합성하는 데에 효율적으로 쓰일 수가 있고요. 야채의 풍부한 항산화 성분이 운동으로 인해서 발생한 활성산소를 제거해 주니까 산화적 손상으로부터 몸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이때 저염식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나친 저염식은 근육이 생기는 것을 방해해요. 염분과 물이 있어야 대사가 활발하게 일어나죠. 성인의 나트륨 권장량은 하루 이천 밀리그램이에요. 만성 콩팥병으로 단백뇨 때문에 염분을 조절해야 되는 분만 아니라면 염분과 수분 보충도 신경 써 주셔야 해요. 근육 운동 후에 세 시간째에 가장 근육 합성이 활발하게 늘어납니다. 만약 공복에 운동했다면 운동 직후에 단백질을 보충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반면 지아이 지수가 낮은 잡곡밥이나 야채 등으로 정상적인 식사를 하고 두세 시간 이내에 운동했거나 지아이 지수가 높은 탄수화물 식품을 가볍게 먹고 운동했으면 단백질은 삼십 분 내지 세 시간 이내에 드셔주시면 됩니다. 즉, 계란도 그 시간에 드시면 되는 거죠. 건국대 글로벌 캠퍼스 김주영 교수 논문에 따르면 근력 운동 후 세 시간마다 단백질을 이십 그램씩 사 회 나누어 섭취하는 것이 근육 합성에는 가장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단백질은 한 번에 몰아서 먹는 것보다 여러 번 나눠 드시는 것이 더 좋아요. 어차피 소화기관의 흡수 능력이 한계가 있기 때문이죠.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 간헐적 단식이나 저탄고지 식사는 다이어트에나 좋은 것이지 근감소증이 염려되는 분들이나 근육을 키우고 싶은 분들은 맞지 않는 방법이에요. 하루 세 끼를 다 드시고 탄수화물 섭취 후 운동하면서 용융소금이나 죽염을 생리식염 농도로 탄 물을 드시고 운동 후 세 시간 이내에 계란과 샐러드 이런 식으로 순서를 지켜주시면 근육의 합성에는 더 효과적이랍니다. 그러면 허구 많은 단백질 중 왜 계란이냐? 단백질을 평가하는 데는 피디씨에이에이에스 value와 디아이에이에이에스 두 가지를 보는데 계란이 이 두 가지 지수에서 모두 만족스러운 식품입니다. 이 계란이 얼마나 좋은 단백질인지 이제부터 설명드릴게요. 피디씨에이에이에스 value라는 단백질 소화율 교정 아미노산 지수, 즉 각 식품에 포함된 단백질의 필수 아미노산이 얼마나 백 퍼센트 충족되게 들어있느냐를 나타내는 지수인데요. 거기에 백 퍼센트 만족한 단백질은 계란하고 우유 단백질이에요. 요새 핫한 유청 단백질도 우유에서 뽑아낸 거죠. 콩은 필수 아미노산이 다 들어있기는 하지만 트립토판과 메치오닌 함량이 낮아서 단백질의 질이 아주 살짝 떨어집니다. 그래서 다른 곡류로 보강을 해줘야 합니다. 채식주의자는 콩을 이용하시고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계란이 훨씬 효율적이라는 거죠. 또 한 가지 디아이에이에이에스라고 우리 몸에 소화 흡수되는 아미노산 양을 평가한 것인데 계란과 양고기가 높습니다. 계란 한 개는 단백질이 약 육 그램 정도 들어있고요. 흰자의 삼분의 이가 들어있습니다. 흰자가 아무래도 단백질이 많죠. 근육을 위해서는 흰자를 반드시 먹어야 하는데 너무 고온에 장시간 익히게 되면 단백질이 굳고 딱딱해져서 소화하는데 오래 걸리고요. 흡수율도 떨어집니다. 그래서 완숙으로 넘어가기 직전에 반숙 정도로 익혀주시는 게 좋습니다. 반숙은 살모넬라 균 때문에 안 된다고요?
살모넬라균에서 안전하게 지키는 법과 가장 알맞게 계란 삶는 법은 다음 주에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칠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 행복하세요.